안녕하십니까, 소마51입니다. 자, 이게 꼭 나오면 영화 팬이라면 안 사면 안 될 것 같은 영화가 있어요. 뭐냐? 자, 제가 DVD만 사 모은 겁니다. 이게 몇 년도에 나왔어요? 2000년에 나왔네요. 2000년에 나온 블레이드 러너, 워너에서 나온 초창기 감독판 다시 나온 버전이에요. 다시 나온 버전으로 이거는 디스크 한 장으로 돼 있죠. 네, 이 버전. 이게 Final Cut의 초기 버전. 네. Final Cut. DVD만 3장이죠. 네. 블루레이도 있습니다. Final Cut의 2K 버전이죠. 네. Steelbook이고요. 이게 인기는 없어가지고 많이 팔리진 않았었는데 이 버전인데 또 새로 나왔어요. 4K 버전, 4K Ultra HD. 예, 그래서 블루레이가 4K, 예, 2D, 2K 블루레이. 그 다음에 뭐 기존의 DVD가 3장 이렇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뭐 그냥 살짝 재밌는데, 예, 82년에 나왔죠, 이 영화. 제가 TV에서 맨 처음에 봤는데요. 놀라지 않을 수 없는 영화였죠. 이게 초창기에 이제 재밌는, 당시에 양면인데 이쪽은 와이드 스크린 버전이고요. 당시에는 4:3 TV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4:3 화면비의 버전이 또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쪽은 보면 standard라고 써있어요. 네, 이건 4:3 화면비에 맞춘 거고요. 이게 이제 초기에 나왔던 타이틀이고요. 네, 워너에서 행사를 했죠, 당시에. 네, 그래서 이건 다시 Director's Cut만 다시 이렇게 해서 한 장으로 나왔고요. 뭐 특별판이 있는데 특별판까지 제가 모으지 못했고요. 예, 요거는 이제 나중에 나온 Final Cut 디스크의 2장짜리 버전입니다. 네, Final Cut. 당시 홍보 문구 보이시죠? 네. 다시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해리슨 포드의 역할이 이제 두드러진 2장짜리 버전이죠. DVD랑 같이 수록되어 있네요. 블루레이 하고 블레이드 러너 Dangerous by Days. 네. 다큐멘터리가 수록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많은데 또 샀네요. 블레이드 러너 4K라고 해서 4K 구현시킬 환경도 안 되는데 일단 사놓고 보는 이상한 심보죠. 4K 버전인데 Final Cut이 말 그대로 Final Cut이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뭐 커팅이 새로 나온 버전은 아닐 거예요. 아마 이게 Ultimate Edition 같은 것들은 다 과거에 무슨 여러 가지 버전이 다 수록되어 있는데 블레이드 러너의 역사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 더 많을 거고요. 자, 어쨌든 국내에서 나왔으니까 일단은 열어보죠. Final Cut. 뭐 직배사들은 이제 outcase 별도로 없이 이렇게 그냥 네, 타이틀만 steelbook으로 그냥 출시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steelbook에다가 이렇게 다는 경우들이 많죠. 네. 테이핑만 간단히 붙여가지고 스펙이라든가 이런 내용도 써 있습니다. 블레이드 러너 파이널 컷 4K 버전이고요. 네, 청소년 관람 불가, 뭐 스펙 뭐 여러 가지 써 있어요. 그 다음에 뭐 steelbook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일러스트를 깔끔하게 구성한 이미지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미래세계의 모습을 갖다가 좀 새로운 디자이너가 작업을 한 것 같아요. 일러스트에 대한 뭐 소개는 없는 것 같은데 steelbook은 뭐 스틸북사에서 만든 것 같고요. 네, 깔끔한 이미지를 첨부했고, 뭐 구성은 왼쪽에 4K 울트라 HD 버전이 디스크가 첨가됐습니다. 기존의 디스크 2 있는데 이거는 DVD예요. 예, 이게 아마 그 메이킹 관련 다큐멘터리일 건데 뭐 이건 기존판에도 있었던 거죠. 이 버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D 버전의 블루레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냥 4K 버전만 첨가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제가 있었던 버전의 경우에 디스크가 이렇게 되어 있었으니까요. 같은 거잖아요. 네, 같은 내용. 약간 요거 디스크에서는 로고가 들어간 게 차이가 있네요. 여기서 들어가 있고, 이 DVD 디스크의 경우에는 뭐 동일합니다. 룻거 하우어의 모습도 고인 되셨죠? 룻거 하우어의 모습이 이렇게 들어있는 거고, 약간 글자체 같은 게 좀 바뀌긴 했네요. 네. 블레이드 러너 special feature고요. 세 장의 디스크가 수록되어 있는 버전이고요. 네. 안에 inlay의 이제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아주 유명하죠. 예, 아주 유명한 블레이드 러너의 그런 장면의 모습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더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돼서 놓는 버전으로. 네, 파이널 컷 4K 블레이드 러너 그냥 구성이 됐습니다. 내용물은 뭐 다시 만나죠. 네, 지금 여러분 블레이드 러너에 새로 출시된 4K 버전의 디스크 메뉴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네, 플레이가 있고요. 장면 선택이 있습니다. 장면은 영화의 러닝타임 1시간 57분 31초고 각 장면의 썸네일을 이제 선택해서 볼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네, 중간에 넘어갔는데 뭐 넘어가는 장면이 꽤 많이 나오는군요. 36 챕터로 구성되어 있네요. 네, 36개 챕터고요. 오디오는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 이탈리아어, 스페인어, 포르투갈, 체코, 폴란드어, 그다음에 러시아어 같죠? 이렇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자막은 뭐 뒤에서부터 뭐 스웨덴어부터 시작해가지고 폴란드어 뭐 많네요. Arabic 쪽 있고요. 한국어 당연히 있고요. 중국어 등등등등 많이 있습니다. Special feature가 introduction 리들리 스콧이 있고요. Commentaриes가 있고요. 블레이드 러너 더 파이널 컷 4K remaster 트레일러가 있네요. 자, 본편 한번 재생을 해볼 텐데요. 제가 제 채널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영상에 지금 찍는 구성상 4K 버전을 그대로 구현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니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4K지만 프로젝터는 4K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 점을 감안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제 선택 화면이 나오고요. 늘 봐도 새로운 The Red Company 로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80년대는 최고의 뭔가 그래픽을 쓴 거죠. 네. 아주 유명한 오프닝 장면이 나오고 있고요. 네, 멋있네요. 역시.
Next subject, Kowalski Leon.
네, 초반부에 나오는 네,
Engineer Waste Disposal. File section.
이런 비주얼 놀라웠었죠. 네, 동서양이 막 혼합되어 있는 미래도시의 모습.
Hiya, Dick.
해리슨 포드,
Brian. You wouldn't have come if I just asked you to.
에메메트 워슈인가 하는 분이죠?
Sit down, pal. Come on, don't be an ass.
돌아가신 분인데.
He had an IQ test this year.
네. 네. 숀 영입니다.
Do you like our owl?
Reaction time is a factor in this, so please pay attention. I answer as quickly as you can.
해리슨 포드고요. 지금 봐도 뭐 시각적 표현력은 뭐 거의 없는 세계를 만들어낸 거니까요. 네. 룻거 하우군요.
Yes. Questions.
아, 룻거 하우
Let's continue, shall we?
정말 멋있었는데요.
Describe in single words only the good things that come in.
이 영화 한편으로도 뭐 영화사에 남은 인물이 됐고요. 대릴 해나군요. 이거 10대 시절에 봤으니요. 아, 얼마나 충격적이었겠습니까.
그리고 막 일본어와 막 혼용되어 있는 미래세계 한자가 막 나오고, 어쨌든 뭐 4K 버전이니까 예, 영상은 뭐 훌륭합니다. 저 장면도 유명한 장면인데 예. 이미지도 차용이 많이 돼서 뭐 사이버펑크 세계관에 뭐 영향을 엄청나게 많이 준 영화기도 하고요. 창조주를 찾는다는 스토리에 뭐 신화적인 이야기들, 뭐 독특한 비주얼, 강력한 캐릭터들, 뛰어난 비주얼, 모호한 이야기로 논란을 만들어내는 거, SF 영화도 고급스러울 수 있다는 점. 당시에는 뭐 물론 박대 당했습니다만 나중에 재평가 받으면서 컬트 영화에 아주 원조격이 된 영화입니다. 블레이드 러너. 비 오는 장면에 또 대결 장면이 있죠. 뭐 표현력은 뭐 상당히 훌륭합니다. 뭐 이 지금 제가 4K가 완벽하게 구현이 되지 않지만 이 장면도 되게 유명한 장면이죠. 네, 대결 장면. 챕터가 잘게 잘라져 가지고 대결 장면이 계속 이어져서 이렇게 점프 점프해서 나오네요. 네, 마지막 장면이 굉장히 쇼킹했어요. 이 음악도 워낙 유명했고요. 네, 반젤리스 음악이죠. 네, special feature로는 리들리 스콧의 소개가 있습니다. 35초인데요.
This is my preferred version of the film.
이건 원래 이 버전이 나올 때 리들리 스콧이 이제 이걸 찍어서 앞에다 넣었어요.
It's been completely restored from the original negative and put through a state-of-the-art 4K digital intermediate process, resulting in an absolutely beautiful picture.
네. 네, 이제 마음이 이게 좋은 거다. 자기가 선택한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Commentaries로는 crew commentary, 뭐 writer, producer 뭐 쫙 있네요. 감독 리들리 스콧의 commentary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프로듀서 햄튼 펜서, 데이비드 피플스, 마이클 니들리, 이제 작가들하고 프로듀서들, 다른 이제 그 멤버들이 모였고요. Crew commentary로 시드 미드, 데이비드 엘 스나이더, 뭐 그래서 이제 이거는 크루입니다. 또 참여한 그 스태프들이죠. 이분들이 참여한 음성 해설들이 다 수록되어 있네요. 실현되나요? 이게 실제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On Blade Runner.
네, 이제 자기 직책과 여러 가지 얘기를 하시는데 자막은 지원이 안 됩니다.
David Dreyer. I was one of the supervisors on Blade Runner. And Richard, you have such I was one of the visual effects supervisors on Blade Runner.
네, 자막은 지원이 안 되고 있고요. Commentary, 다른 commentary도 한번 확인해 보죠.
I am David Slater in white on black, and would deliver the legend, which would not only title the legend, but would in fact begin the story describing what a replicant was and what a Blade Runner was.
네, 제일 중요한 이제 리들리 스콧 감독의 음성 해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역시 자막은 지원이 안 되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Through that, and I hadn't allowed for that at the time, but through that I clearly had allowed for the must would have to be music, but
네, 별도의 자막은 지원되지 않고요. 네. 4K 블레이드 러너 더 파이널 컷의 새로 나온 4K 울트라 HD 버전의 디스크를 살펴봤습니다. 뭐 기존판과 다른 점은 이 4K 버전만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소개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소마시네마 소마 50일이었고요. 다음에 또 좋은 작품으로, 좋은 영화로, 좋은 블루레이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